이제 지금 이 시간에는 이제 형제운편. 우리가 형제운을 볼 때 육친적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자, 우리가 과거 텍스트에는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우리가 형제를 갖다 육친으로 나누면 비견, 겁재로 나누죠. 자, 이게 과거와 현재가 약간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자, 과거의 비견은 뭐예요? 나와 동성인 형제라는 게 동성. 겁재는 즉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성별이 다른 이성을, 이성 형제를 우리가 겁재로 봤어요. 자, 과거 현재에서 자, 요것을 조금 더 확장을 한번 시켜보니까, 자, 이제 현재에서는 어떤 식으로까지 발전이 됐냐면, 이 비견을 보통 존장으로 보고, 존장, 즉 윗사람, 형 같은 경우 형이나 누나로 보고, 그 다음에 겁재는 그러면 당연히 뭐겠어요? 아랫사람이 되겠죠. 즉 동생이 된다는 거예요. 동생. 참고로 이거 이 현재라는 것은 지금 현재가 아니라 근래에 말이에요. 근래. 자, 옛날에 그러니까 지금 한 오십 대 분들은 아실 거예요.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고 나면 그 동생들을 누가 부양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윗사람이 부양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아랫사람한테 줄 게 더 많죠? 뺏길 게 더 많죠? 그래서 아랫사람으로 봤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요 근래에 보니까 이것도 아니더라는 거예요. 굳이 저걸 나눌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형제의 윤리에 의해서 저런 식으로 나누었는데 굳이 이건 다 뭐 포괄적으로 묶어야 되지 않겠는가. 요즘 진짜 이것이 확장돼서 뭐냐면 이게 비견이든 겁재든 다 동일하다는 거예요. 형제. 그냥 형제로. 그러니까 유산 상속 나눌 때 법적으로 뭐예요? 그냥 엔오분의 일이다 그러잖아요. 그죠? 과거에서는 장남을 좀 많이 받고 차남은 좀 덜 받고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엔오분의 일. 그래서 그냥 비견이든 겁재든 그냥 형제로 보는 게 좀 더 타당하지 않겠느냐. 요게 요즘의 정설이 되고 있습니다.
옛날 책에 보면은 또 이런 말이 있어요. 비견겁재가 막 섞여 있으면 이 겁재를 이성이라고도 보지만 또 배다른 형제로도 보거든요. 난잡했죠. <laughs> 과거에는 일부 일처제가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형제가 복잡하다 이렇게도 표현을 하기는 했어요. 배다른 형제가 있다 보기도 했는데 요즘은 어떻게 돼요? 산아제한에 의해서 애를 많이 낳아요, 작게 낳아요? 네. 월에 꼭 비겁이 막 중중해도 애가 하나밖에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왜냐하면 원래 형제의 숫자가 많아야 되는데 산아 제한에 의해서 자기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애가 보통 보면은 뚱뚱해요. 통실통실해요. <laughs> 자, 그 제가 저번에도 얘기를 해드렸는데, 자, 흥분의 애들은 빼빼해요, 뚱뚱해요? <laughs> 빼빼하죠. 그러니까 농사 짓는 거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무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막 이 정도로 달려야지 어느 정도 과일이 똑같은 균질성을 지닐 것인데, 산화 제한이라는 게 뭐예요? 다 지워버렸잖아요. 모든 영양분이 어디로 간다? 한 애한테 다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즘은 애한테 다 못 줘요. 원체 흡입량이 많기 때문에. 인풋가 더 많아졌죠. 옛날에는 먹고 사는 게 힘들었으니까 인풋이 작고 아웃풋이 많았단 말이에요. 줄 게 많았으니까. 그러니까 다들 빼빼했어요. 근데 요즘은 식생활 습관이 어떻게 돼요? 엄청나게 좋아졌잖아요. 못 먹어서 굶어 죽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있습니까? 그러니까 계속 먹으니까 애도 똥똥하고 와이프도 똥똥해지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똥똥. <laughs> 왜? 다 못 주니까. 자, 어쨌든 그냥 우리가 육친론적인 관점에서 비견겁재를 꼭 굳이 안 나누고 대충 형제로만 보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요즘 현대사회에서는 이제 형제덕 유무를 따질 때 보통 유무, 그러니까 형제덕을, 형제운이라는 게 형제덕을 본다는 거예요. 덕. 형제덕을 본다라는 개념이 뭐냐면, 자, 참고로 월에 비견겁재가 이렇게 놓여 있잖아요. 그게 형충파의 공망 이런 신살에 안 걸려야 돼요. 그리고 세력이 강할 때 그때 형제덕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형제덕. 자, 예를 들어서 월이 비겁으로 기둥을 딱 잘 이뤘어요. 그리고 형충파의 공망이 없어요. 그러면 형제가 한 명 있다면 그 형제는 잘난 사람이겠다, 못난 사람이겠다? 잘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럼 그 잘난 사람 덕에 기대어서 살면 어떻다? 살 수 있다, 못 산다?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집에 강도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아주 그 희대의 최고 악한 사람으로 악명을 떨친 강도가 우리 집에 들어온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제가 칼에 찔렸어요. 자, 그러면 제가 저 케이비에스 톱 아홉 시 뉴스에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겠습니까? 나오겠죠. 예? 그렇게 악명을 떨친 사람하고 맞짱을 떴는데, 그런데 좀도둑이 들어와서 <laughs> 비었다. 자, 이거는 신문면 저 귀퉁이에도 안 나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비겁도 잘 생겨야지 그 덕을 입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비견의 덕을 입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어, 십이운성적으로 세력이 강하거나, 그걸 갖다가 좀 더 함축적으로 본다면 오행적으로 세력이 강한 경우도 될 수가 있겠죠. 십이운성으로 보통 어떤 경우냐면 장생지 아니면 어, 록지, 왕지, 자, 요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을 때는 형제의 기운이 강하다고 봐서 형제 덕을 볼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된다라고 기본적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자, 참고로 이런 거죠. 계일주인데 임이 겁재죠. 네? 그런데 원숭이 신자, 자, 이런 식으로 있을 경우에, 자, 임이 어디를 깔고 있다? 장생지를 깔고 있죠. 자, 이런 경우에는 이 임이라는 게 잘 생겼다라는 거예요. 세력을 가진다라는 거예요. 참고로 우리가 이 장생, 록, 왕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제 세력이 강한 것으로 보시면 되고, 자, 장생지 요거는 활동성으로 보시면 돼요. 활동성. 활동성이 왕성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왕성. 그래서 어쨌든 비겹, 비겹이라도 강할 경우에는 형제 중에 잘난 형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참고로 이게 어느 부분에서 감명할 때 쓰이느냐면, 왜? 그 예를 들어서 형제가 사업을 하는데 뭐 큰 뭐 백억 단위로 사업을 한다. 자, 그럴 경우에는 요런 지지를 깔고 있다라는 거예요. 요런 지지.
장생이요.
장생은 좀 낫겠죠. <laughs> 발발거리고 잘 싸돌아다니겠죠. 그래서 이제 뭔가 큰 양적인 측면에서 볼 때, 자, 요거를 참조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이제 참작해 볼 만한 게 뭐냐면, 어, 이 비겁을 극하는 존재가 뭡니까? 관성이죠, 관성. 관성 중에서도 확실하게 극하는 게 편관이겠죠, 편관. 편관이 있을 경우에 편관. 자, 요는 편관이 있을 경우에 뭐냐면 보통 입묘지하고 같이 걸리거든요. 아까 계일주일 때 계가 비견인데 이런 식으로 미가 있다. 자, 이런 식으로 입묘지가 있다는 것은 활동성이 강하겠어요, 약하겠어요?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활동성이 지극히 위축된 형태의 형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업이 뭐다? 교수직, 연구직. 아니면 산에 도 닦으러 갔거나. 이제 보통 이런 경우에는 형제 중에 한 명이 이제 유산이라든지 일찍 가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입묘했다는 게 무덤으로 들어간 거죠. 그 다음에 이런 경우에는 내가 관을 잘 쓰면 형제는 관을 잘 쓴다, 못 쓴다? 잘 못 쓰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걸 분탈작용이에요. 이게 관을 분탈하는 작용. 형이 잘 썼다면 내가 못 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또 신문지상에 나와요. 아, 형제고 형제들이 다 잘 나가는 사람들이 있던데요. 그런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물이 지어 있을 경우에 이 관을 형제도 쓰고 나도 쓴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뭐 요즘은 그렇게 형제 운을 물어보는 게 없어가지고 요즘 다 애들이 하나밖에 거의 안 낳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예, 예전처럼 대가족 사회가 아니다 보니까 각자 사니까 형제에 관해서 운을 잘 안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냥 아, 이렇구나 정도로만 보시면 됩니다.